사삭. Honey, oh, oh shit. 오, honey, 많이 보고 싶어.
누가 보고 싶어?
예? 이걸 유튜브에.
눈 매워요.
재활용 여기서 하는 거임.
어, 알겠어. 생명의 순환. 생명의 순환.
김대현이 유튜브 나온 거 제일 조회수 많이 나왔어. 동영상 중에서. 마라톤, 마라톤.
아, 그래?
어.
저기 저게 붙은.
저게 무슨 저게 뭐 좋대 우리. 아, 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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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지.
かわいい。あ、寒いです。
이제 이 상태로
아, 가까이 이제 네, 난 너를 사랑하네.
고구마, 고구마, 맛있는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몇 개가 적었어?
5개.
어, 잘했다.
고구마, 고구마. 아니, 심야타 오하이오세카.
肉を食べましょうか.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맞아.
안녕하세요.
와, 연기 자욱한데?
내가 문 열게.
좋은 생각이야.
일단 우리 의자 옮깁시다.
아니, 너무 낮다. 자, 일단
굽고 바로 먹자.
이 새끼 왜 저래 지금? 좀 천천히 구워 먹을래? 아니면 빨리 구워 먹을래?
야, 안 닦고 왔네 이 새끼.
나 안 닦았어.
왜? 뭐 있는데?
그러니까 얘네 몸에 있는 때를 먹어요. 때꽁도 먹는다. 아, 뜨거!
이거.
어. 넣어봐.
에잉. 에잉.
<laughs> 방금 뭐임?
아, 막 뽀글뽀글해. 막.
악기야 물러가라.
똥 끊었어.
와.
기름 떨어질까 불 올라오는 것 같아.
와, 씨. 이러니까 조회수가 나오는 거야.
어.
너 배워야 해, 너.
예. 예.
근데 고구마 타는 거 아니야 이러면.
고구마가.
이거
아, 여기다.
어떻게 될 거냐면은.
그럼 나 씨발 손질하고.
손으로? 어, 손으로. 장갑이잖아. 고구마 무침 작전!
우와, 씨. 되겠냐? 아, 제발, 제발. 야, 야, 야. 어떻게, 어떻게.
야, 니 꽃게야, 꽃게야, 지금.
아, 기다려, 지금. 아, 기다려, 기다려.
슛! 슛!
야, 야, 찍으면 안 된다. 찍으면 안 된다. 불 들어.
아, 이거 치워야 한다고!
아!
아이, 치워야 된다고.
와! 야!
뭐 해야 된다. 이제 꽃게라면 버닝 타임.
진짜 버닝 타임이네, 버닝.
야, 누구 한 명 이거 그냥 집게로 짚고 먹을래? 먹어볼래?
야, 이거
야, 연기, 씨.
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야, 우리 자는 방에 연기 다 탔어.
와, 연기, 씨.
맛있다. 맛있다.
야, 끝에 하나씩 가져가. 나 한 개 쌈장.
속 어디 갔냐?
전화 받고 있나?
빨리 와야겠다.
<laughs> 언제 일어나게?
몰라, 아무도 몰라.
우리 자다가 못 깨어난다.
맛있겠죠?
아, 너무 깊이 잘 것 같아, 우리.
우리 영훈이. 나도 좀 담아주세요.
맛있어요.
야, 불 안 까고 쌈. 야, 연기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되는데?
들려.
중독돼서 뒤지지 않냐?
앞다리살 사도 됐을 것 같다, 뭔가.
왜?
짠물을 부어 먹어보겠습니다.
야, 고구마 냄새, 고구마 냄새.
나?
나냐?
맞아, 맞아.
난다, 난다.
나? 나 코가 이상?
이건 뭐야, 얘는. 꿈꾸고 있냐?
와.
어, 꿈인가? 얘가 왜 썸먹고 있지? 얘가 왜 썸먹고 있지? 썸을 왜 꾸? 어, 어!
꿈에서 꿈 얘기하면 쳐다보고.
어, 다 쳐다보는 거.
어, 묻었는데.
됐어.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아니, 나 알려주면 안 돼, 던지는 법? 나 해볼래. <laughs> 진격거다. <laughs> 초베럽. <laughs> 와, 무지성.
여기서 이제 아무 때나 던지면 됩니다.
나 해볼게. 1% 남았거든? 중앙으로 슉.
응, 중앙으로 슉.
저기.
줄 잡아야, 줄 발로 잡고 있어.
하나, 둘. 플라이어가리. 중앙이 아닌데?
아니.
아 뜨거! 아 뜨거!
이거?
소금이요.
입에 넣는 것도 안 된다 이거.
아니, 오줌 쌌냐, 아니.
야, 잠시만, 물 준비해주면 안 되냐?
아이, 그냥, 바로 저기 가서 입 헹궈, 그냥.
야, 야, 사이다 따. 나 잘생겼어? 나 잘생겼어? 잘생겼어?
<laughs> 이 새끼 중동시대 가면 존나 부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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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안 되네.
아씨, 탄 거 내가 걸렸다.
나 먹었는데, 나.
아니, 그럼 이거 또 다르게 탄 거임.
그거 다 타는데?
나 먹어봐. 나 먹어봐.
광민이랑 같이 도착했거든.
어.
광민이 편의점 하나 가자는 거야.
어.
갔는데 Swedish 젤리가 있는 거야. 제가 근데 모르던데 Swedish 뭔지.
Swedish라 말했냐?
어.
미친년이야. 에어싸기 벗어.
아, 그건 좀. 아, 그건 좀.
아, 떼, 고기 굽고 있어.
아, 그건 좀.
고기 굽고 있어!
아!
구워! 한번 해보자.
아.
만들어 드리.
폰 켜지냐?
어, 나 충전했어.
멍서. 발에다가.
아, 진짜 레전드.
그렇게.
오!
개섹시야.
그죠?
진짜 멋있는데?
아이, 씨발, 만지지 마.
멋있다고?
그 병원에서 주는 거 있잖아.
뭔데?
뭘 주는, 너 병원에서 어딜 다친 거야?
양살 어디?
에어리스 농구공 같지 않냐? 뭘 먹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드냐, 칼이?
이 새끼 아니. 우와.
야,
일단 다 자르고.
와, 야. 잘 익었다.
달콤하고.
야, 그 망고보이 알지? 그 외국 베트남.
어. 존나 맛있다, 연지. <laughs>
<laughs>
이거 잘 익었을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이거 먹자.
인육.
뭐 피카츄 살.
살 버려. 수도 있어. 그럼 모르는 이거.
아.
이게 따뜻할 것 같아.
근데 장갑 판짝 어디가?
그거?
야, 카파엘레야.
야, 이현준.
어?
아니, 군고구마.
잠시만.
어떡할 건데, 이걸.
아니, 씨발, 어떡해. 아니, 잠깐만.
야, 떡이 됐어. 먹어, 먹어.
출발.
가서 찍어. 가까이, 가까이. 뭐 보임?
오씨. 여기에
그 열화상 카메라일걸?
이거 열어상.
빨간색 하나 더 잡히면은 귀신 아니야?
아, 내 깜짝이야.
어, 깜짝, 어, 깜짝.
아니, 멧돼지 내리면 어떡하냐?
근데 오히려 귀신은 시끄러운 거 좋아하잖아.
안 조용히 할까?
아, 촉촉해 지금 닥쳐, 좀.
야, 나 한번 찍어줘. 나 머리 확인 좀 할게. 어, 뒤에 와서.
응.
마피아.
아까가 강하게
마피아 경찰 의사 오케이.
두고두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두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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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경찰 하신가?
뭐야?
마피아 골랐어 이미?
응.
존나 레전드.
골랐어?
나 아까 할 말 있었는데.
<laughs> 새끼네.
아, 커피가 아까 가도 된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나 지금 말이 같아.
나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자기소개.
나부터 이렇게 소개하자. 자기가 누군지. 나는 경찰. 진짜로.
나 의사.
너
이 새끼.
야, 이 새끼 말을 믿어? 너 의사야?
나 의사야.
지랄하지 보여줘.
나 의대 나왔어.
없지? 야, 이 새끼 마피아야.
맞아.
내가 경찰이잖아. 내가 경찰이지.
그럼 의사가
자기 소개하셨나요?
네.
아니야, 아니야, 맞다.
밤이 되었습니다.
알았어.
마피아는 일어나서
알고 보니 둘 다 마피아 이거.
오케이. 자, 경찰은 누구를 조사할
와, 전동아 이 새끼.
내가 해야겠구만.
와, 전동아 이 새끼.
내가 해야겠구만.
의사는 누구를 살릴 것입니까? 것입니까? 자!
아유.
의사는 자기를 살렸어요.
네.
그렇지만 마피아는 의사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날 죽였구나. 아, 근데 자기가 자기를 죽일 수도 있겠잖아.
마피아는
지금 감정이입하고 있다 지금.
전 동아 씨를 죽였습니다.
그래, 지가 지 죽였다니까, 이 새끼. 지가 지 죽였다니까, 이 새끼.
왜?
몰라, 왜 죽이냐고, 자기 자기를.
이 새끼가 마피아라고. 병신.
자, 두 번째 판. 슬레이트 컷. 밤이 되었습니다. 니 완전히 속여, 애들처럼. 완전히 안 보이게. 누구, 누구, 누구.
뭔 냄새?
아, 이제 고르겠습니다. 마피아를 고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일어나 주세요. 마피아를 골랐습니다.
저는 시민입니다. 진짜 시민이에요.
자, 대현이.
저도 시민입니다.
또 나잖아 이러면.
아, 근데 이 새끼 처음 일어날 때 표정이 존나 꼬롬했었는데.
지금 머리카락도 새 집이잖아.
진짜로. 그니까.
머리카락도 새 집이잖아.
그니까. 아, 그냥 얘 보낼래 그냥?
그냥 죽이고 하시죠.
지금 그냥 나 이 새끼 보내고 싶어 그냥.
아, 이건 재미가 없다고.
나 그냥.
자, 저희 왔어요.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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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마피아는 일어나가지고 죽일 사람 한 명 골라주세요.
와, 됐다. 김대현이다.
네, 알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마피아는, 아, 마피아라는.
통할 것 같은데요, 저는.
맞지.
너야 임마! 너야!
피곤해?
피곤하진 않은데.
빨리 보내드리자 그러면.
아니 전동화야 이거.
빨리 보내드리자.
아니,
주무시고 싶으시잖아.
끝! 하나, 둘, 셋. 네. 시민이 졌고 김대현이 죽었습니다.
너 마피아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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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방금 소름 돋았어. 이 새끼가 마피아야.
맞아.
이 새끼가 마피아야. 언박싱 해볼게요.
빠따 겉 놔두고 하지.
어.
손 안 시렵냐?
어기영차, 어기영차.
어기 어기 어라차.
어? 사라졌는데?
불나가리.
나와 나와 나와.
리액션. 감사합니다.